그러면 결국 한국인 멤버가 점점 줄어들거나 K-팝에서 한국인 멤버들 퀄리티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제가 요즘 쇼츠들을 좀 만들어서 올리고 있어요. 어디 언론에 갔던 인터뷰나 라이브 방송을 했던 거나 이런 것들을 좀 쇼츠로 만들어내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은 영상이 바로 저출산 문제로 변화하는 K-pop 시스템들에 대한 이야기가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걸 보고 제 주변에 신인개발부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이 연락이 오셨어요. 지금 저출산에 대한 K-pop 상황들에 대해서 말이죠. 들어보니까 굉장히 제가 생각하기보다 신인개발부는 더 저출산으로 인해서 힘든 상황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떤 점이 힘드냐 하니까 앞으로 점점 국내에서 한국 멤버들 뽑기가 어려워지고 까다로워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뿅.
자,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가면 갈수록 개박살이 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슈카월드 같은 대기업 유튜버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고 뉴스에서도 뭐만 하면 저출산 저출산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죠. 실제로 10년 전과 올해를 비교를 하면 출산율이 10년 전보다 50%가 떨어졌다라는 통계가 나오고 있는데 저출산 영상 댓글들 보면 우리 동네에는 애들이 많아서 골치 아파 죽겠는데 뭔 소리냐 뭐 이런 이야기 하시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뭐 신도시 같은데 학교 주변에 살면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지방 쪽은 개박살 나고 있고요. 수도권에서도 초등학교가 폐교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2027년부터는 수도권 폐교가 더 늘어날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서울공화국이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리나라 인구수가 수도권에 다 몰려있는데 그 수도권마저 지금 폐교가 시작되고 있는 추세다라는 거죠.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K-팝에서는 뭐가 문제냐 하면 연습생 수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이돌 하려고 하는 애들 널리고 널렸지 않냐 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최근 1년 정도 사이에 신인개발부 직원들 말로는 역대급 연습생 수급난이라는 말이 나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우리 K-pop 2세대, 3세대 때는 어땠냐 하면 실패하는 아이돌, 뜨지 못하는 아이돌, 이름이 없는 아이돌까지 다 치면 1년에 200팀이 넘게 나왔습니다. 아이돌 데뷔가 1년에 200팀가량이 나왔다는 소리인데 지금은 어떠냐 하면 그렇게 안 되죠. 그렇게 못합니다. 중소기업에서는 이미 연습생 수급난이 벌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가 친한 기획사 대표님이 계세요. 나름 업계에서 이름값이 좀 있는 중소엔터입니다. 하이브랑 같이 협업도 하고 있고요. 그 대표님 같은 경우는 방시혁 의장님이 너 진짜 잘한다, 인정한다, 내가 너한테 배울 게 많다 이러면서 데리고 막 여행도 다니시고 그럽니다.
이런 분이 차린 기획사마저 연습생이 수급이 잘 안 돼서 좋은 연습생을 뽑을 수가 없어서 어떤 말이 나오고 있냐? 그 대표님이 하신 말씀이 하이브에서 튕겨져 나온 연습생이라도 주워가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이브에서 떨어져 나온 친구들이라도 주워가고 싶을 정도로 자체적으로는 연습생 수급이 어려운 거예요. 우리 K-pop 시스템이라는 게 굉장히 잔인하죠. 정말 그 피라미드 구조, 무한 경쟁 구조에서 꾸역꾸역 살아나온 사람들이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거기 때문에 K-pop의 하이 퀄리티, 세계적으로도 저 어린애들이 어쩜 저렇게 재능이 넘치냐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저런 재능이 있는 친구들이 살아남은 건데 눈에 보이는 건 K-pop은 정말 대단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친구들이 살아남았을 때 퀄리티가 좋으려면 떨어져 나간 친구들도 많아야, 잔인하지만 그렇게 해야 퀄리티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당장에 연습생 수급이 안 돼서 좀 괜찮은 애 들어오려고 하면, 아니면 대기업에서 떨어져 나온 애들 있으면 엔터에서 개미떼처럼 달려들어서 모셔가야 될 판인데 그 죽음의 경쟁 구도가 이제는 나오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뿅.
그렇다면 왜 이렇게 연습생 수급이 안 되고 있는가? 그냥 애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그런 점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말이죠. 부모님의 고령화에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많은 분들이 믿지 못하시겠지만 제가 30대 초반인데 제 주변의 친구들 다 아직 결혼 안 했습니다. 제가 친구가 좀 많은 편이거든요. 주변에 한두 명 결혼한 사람 빼면 다 결혼 안 했어요. 왜 결혼을 안 하냐 하고 물으면 한 1억 정도는 모아야 결혼하지 않겠냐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요. 한 1억은 내가 내 힘으로 모아야 결혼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1억 모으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제가 21살 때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30살이 되었을 때 1억 모았냐 하면 좀 간당간당하게 살짝 부족했습니다. 저는 나름 예체능에서 잘 풀린 케이스거든요. 해외도 갔다가 어린 나이에 좋은 사람들 만나서 트레이너도 됐다가 유튜브도 했다가 다양한 것들을 했는데도 1억 못 모았습니다. 제가 지방 사람이라 서울에서 조그만 원룸 하나 구하며 월세가 50에서 60에 하루에 식대 10,000원만 생각하고 허리끈 졸라매도 월에 30이 나가고요. 휴대폰비, 인터넷비, 공과금, 차비, 전기세 이런 거 다 따지면 서울에서 태어나지 않으면 월에 150 숨만 쉬면 나갑니다. 20대 초반에 허리띠 졸라매고 사회생활 해봐야 한 달에 50만 원도 못 모아요. 일반적인 친구들은 20대 후반이 되어서야 취업전선에 뛰어듭니다. 대학 갔다가 군대 갔다가 취준생 했다가 뭐 이래저래 하고 나면 20대 후반에 취업하죠. 그것마저도 집안에서 대학 다니는 걸 지원을 좀 해줘서 스트레이트로 달려야 저 나이 때 취업합니다. 그러니까 돈 좀 모아서 결혼하려면 30대 중반, 보통 35에서 38세 정도에 결혼을 하려고 다 그러는 거예요. 저도 35살쯤에 결혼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이 이야기를 왜 했냐? 연습생 수급난이 부모님들의 고령화 문제가 더 크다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아이돌 연습생의 경우에는 보통 13에서 15세가 가장 연습생하기 좋은 나이라고 합니다.
지금 그나마 아이 낳는 부모님들이 30대 중반에 결혼을 해요. 35살에 결혼해서 정말 아기를 빨리 가져서 36살에 애를 낳았다고 칩시다. 이것마저도 굉장히 희망적으로 빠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애가 연습생에 들어오기 좋은 나이인 13에서 15세가 되면 부모님들이 50살이 넘습니다. K-pop을 지원해주는 부모님들은 어릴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어릴 경우에 아이들이 연습생을 잘 버팁니다. 이건 연예계에서 당연시되는 그런 이야기예요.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소통이 잘 되고 어리고 문화적으로 민감하신 분들의 아이들이 그나마 더 잘 버팁니다. 13살, 14살 이런 애들이 뭐 다른 데 가서 힘든 걸 토로하기가 정말 어려우니까요. 옆에서 케어해주는 부모님이 정말 중요한데 지금은 애가 연습생으로 처음 들어올 13살쯤 되면 부모님들이 50대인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생깁니다. 우리 애 7살, 8살쯤에 댄스 학원 보내고 너 아이돌 해! 라고 이야기할 때는 부모님들이 그걸 지원해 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직장인을 하고 있는 나이니까요. 그런데 연습생 딱 들어오니까 엄마 아빠가 50대죠. 50살 넘어서까지 회사 꾸준하게 다닐 수 있는 부모님, 우리나라의 몇 퍼센트나 될까요? 38선 4호정 이야기가 나오는 시대입니다. 38살 되면 회사에서 눈치를 주고 45세면 정년이라는 이야기죠. 우리 애 아이돌 시키려고 어릴 때 댄스 학원 보낼 때는 그나마 버틸만 했는데 정작 애가 아이돌 연습생을 시작하니까 부모님이 회사를 못 다니는 거예요. 가정 환경이 예체능을 지원하기에 빠듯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허리 휘어가며 연습생 시켜도 문제인 거예요. 아까 말했던 애들이랑 소통이 안 되는 문제가 발생하죠. 연습생 생활이라는 건 일반적인 학생들보다 절대 즐거운 생활이 아닙니다. 13살이라는 나이에 무한 경쟁 사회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압박감, 어마어마하게 힘든 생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걸 애들이 어디 가서 이야기를 못해요. 왜냐? 부모님한테 털어놓으면 네가 하고 싶다 해서 시켜줬더니 엄마 아빠 너 때문에 등골 빠지겠다. 그럴 거면 그냥 그만둬라. 이런 말부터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부모님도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요. 장기 연습생이라는 게 생기기 힘든 구조가 이미 펼쳐지고 있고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 신인개발부는 국내 연습생 파이에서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연습생 괜찮은 친구들 찾으러 한국을 돌아다녔는데 이제 신인개발부에서 연습생 수급 시즌이 되잖아요. 6개월 동안 출장을 40번을 넘게 간 적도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연습생 할 애들 구하러 다니는 거예요. 장기 연습생 그거 필요하냐? 진짜 될 애들은 연습생 1년도 안 하고 다 스타 되더라 하는 사람들도 제 채널에서 몇몇 보이던데 너무나 짧은 생각입니다. 옆집 땡땡이는 머리가 좋아서 2, 3년 바짝 공부하고 서울대 가던데 우리 애는 저 정도로 머리가 좋지 않으니까 공부 안 시키겠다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말이에요. 짧은 연습생 거치고 데뷔하는 친구들 정말 극소수입니다.
우리나라 아이돌들 정말 대부분의 아이들이 장기 연습생 출신이에요. 단기 연습생보다 장기가 훨씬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장기 연습생 출신 아이들보다 단기인 아이들 소식이 더 자극적으로 보이니까 눈에 띄는 거지 압도적으로 장기 연습생이 많아요. 꼭 서울대 가야만 공부시키는 게 아닌 것처럼 대부분의 아이돌은 오랫동안 준비해서 어렵게 데뷔를 합니다. 그런데 그 장기 연습생을 시킬 수 있는 환경이 한국에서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외를 40번씩 드나들게 되는 건데, 그러면 결국 한국인 멤버가 점점 줄어들거나 K-팝에서 한국인 멤버들 퀄리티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해외로 나가서 구해오는 이유가 해외에서 한국으로 K-pop 유학을 보낼 수 있을 정도의 부모님이면 어느 정도 재력이 있다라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뿅.
자, 해외 매체랑 제가 인터뷰를 할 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유럽권에서 K-pop 아이돌이 나올 수 있을까요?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차피 한국에서만 K-pop 아이돌 나오는 시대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는 미국에서 미국인으로 이루어진 K-pop 아이돌이 나올 거고, 프랑스에서 프랑스인으로 이루어진 K-pop 아이돌이 나올 거다. 왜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하이브가 하이브 재팬 만들고 하이브 할리우드 만들고 SM이 아메리카 지부 설치하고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한국에서 제작하고 해외로 퍼뜨리는 방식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예상은 모든 엔터인이 다 하고 있는 거고, 대기업은 벌써 대응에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럴수록 한국에서 좋은 아이돌 만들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